안녕하세요. 2025년 2월 27일 목요일 58일째 58, 아침 긍정학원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오늘도 삼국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장비는 땅바닥에 앉아있는 노인들에게 말했다. 노인들은 절리 물러들 가시오. 근처에 있다가 내가 한 일에 나중에라도 공연히 연재를 입지 마시고. 그러나 한 사람도 물러가는 사람이 없었다. 장비는 닫힌 문을 두들기며 여봐라 문 열어라 열자는 부수겠다 하고 소리쳤다. 옆관의 물리들은 어떤 놈이냐 하고 말을 소리치며 안에서 문틈으로 엿보다가 대축빛 같은 얼굴에 범위의 수염을 널어뜨린거안이 그 문을 걷어차고 있는지라 누구냐 누구냐 하고 법석을 피우다가 현이 현덕의 부하라는 것을 알자 도구의 부하들은 단단히 문을 지켜라 하고 엄명을 내렸다. 그리고 사람을 늘려 문 안쪽으로도 또 여러 겹 사람의 담을 쌓았다. 그러자 장비는 더욱 화가 끝까지 머리까지 치밀 올라 오냐! 내놈들 어디 한번 견뎌봐라! 하고 문등에 두 손이 닿자마자 지진이 난듯 땅이 움직이더니 문 전체가 굉장한 소리를 내며 안쪽으로 넘어졌다. 안에 있던 형님들이며 도구의 부하들은 덜어는 달아나고 덜어는 그 밑에 깔리고 말았다. 장비는 표범과 같이 거기를 뛰어넘어 도그란 놈이 어디 있느냐? 하고 소리쳤다. 형님들은 그것을 보자, 못 들어가게 막아라, 붙잡아라, 하고 일제히 소리치며 앞을 가로막았다. 그러나 장비는 오 옷에 묻은 콤보를 털어버리듯 그들을 툭툭 털쳐버리고 마치 일진장풍, 광풍처럼 먼지를 일으키며 역관 후당으로 뛰어들었다. 마침 도구는 장막에서 한편에서는 기녀들로 하여금 술을 따르게 하고 한편으로는 현리를 족치고 있는 판이었다 장비는 장막을 걷어차 버리고, 너희놈! 무엇마게도 우리 형님에게 오명을 씌워 현리를 매질해 가며 어디다 상소를 올리려 하느냐? 너 같은 도족은 내가 먼저 하늘을 대신하여 처치하겠다. 눈은 화경처럼 번쩍이고 봄처럼 털럭을 거슬리고는 호통을 쳤다. 그이나 소리와 함께 기녀들어 호궁을 집어 던지고 갈팡지팡했다. 도구는 황급해서 달아나려다 그래도 위험을 지키려는 듯, 넌 어떤 놈인데 이리 모험하게 군우냐? 하고 제법 꾸짖으러 하는데 장비는 한번대가라더니 접담 제하고 도구의 두 발을 잡아 질질 끌고 나왔다. 역관 밖에 마당으로 끌고 나오자, 너 같은 놈은 개밥이나 데워라. 하고 땅바닥에 내 동정이 쳤다. 너 따위 부패한 오리가 있기 때문에 천하가 어지러운 것이다. 난족은 쳐도 오리를 징계하는 자가 없구나. 사람의 힘으로 하지 못할 정의를 위해 사람의 힘으로 능거한가지 못할 권력에 대항하는 것을 기치로 하는 의균장부를 모르느냐. 하고 도구의 면상을 밟고 서서 장비가 호령하는데 도구는 사지를 허우적거리며 아무도 없느냐. 이 놈을 잡아내라 하고 비명을 질렀다. 무슨 되지 못한 소리냐 하고 장비는 그의 머리차례로 잡아끌더니 문전에 서 있는 큰 버드나무를 바라보자 이 놈의 버릇을 좀 톡톡히 갖춰 줘야겠다 하더니 도구의 두 팔을 얼고 버드나무 가지에 매달아 놓았다. 버드나무에 사람이 열린 것처럼 도구의 팔은 허공에 매달렸다. 이놈매좀 맞아 봐라. 하고 버드나무지를 꺾어 손에 들고 힘을 주어 한번 후려쳤다. 아이고, 사람 살려너 같은 도적을 구할 사람은 없다. 하고 또한번 후려쳤다. 너 같은 오리야 학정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믿는, 받는 아픔은 이것에 백배 천변나된다 이놈아, 너도 묘사의 한 마리로서 저 십상시들의 턱 찌꺼기를 얻어먹는 놈이구나. 어디 그 고향 망칙한 낯짝을 쳐들어라. 그 추한 꾸구멍을천일을 향해 쳐들고 울어라. 실컷 울어라. 하고 버드나무 해초리가 달토록후려쳤다 버드나무 해초리가 닿으면 다시 새것을 꺾어 치기 200번도 넘었다. 도구는 체면이고 뭐고 다팽개치치고 "나 잘못했소. 용서해 주시오." 하고 울상을 하고 빌며 제발 목숨만 살려 주시오. 내 무슨 말인지 다 들으리다. 하고 눈물을 흘려 애걸을 했다. 그런 소리 100번 한들 내 믿을성 싶으냐? 하고 장비는 독심히매질를 했다. 아침 긍정 학원을 외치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글쓰기를 하면서 성장하고 감사하는 문과 가진다. 4. 내가 원하는 것을 매 100번씩 썼다. 그럼 이루어졌다. 5. 영어로 아침 긍정 학원을 외칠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 6. 난 날마다 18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한다. 한 달에 두 번씩 단식을해서내 몸이 건강해졌다. 7. 자출를 공부하고 있다. 단식을 알려 세상 사람들 질병으로부터 구하고 싶다. 8. 혈음 디플러스로 새로 인대로 다이어트를 해줬다. 세계에서 주문이 몰려왔다. 9. 전자책을 썼고 어제 북도 출간했다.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에 팬이 많이 생겼다. 신 모든 것에 감사한다. 아자죠, 화이팅!